우리가 기독교 신앙에 대해서 얘기할 때 절대로 빼놓을 수 없는 그러한 속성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바로 사랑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어, 우리 기독교에 대해서 설명할 때 사랑을 빼놓고는 설명할 수가 없다 보니까 사랑의 종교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뿐 아니라 믿음, 소망, 구원과 같은 이러한 것들을 빼놓고는 우리 기독교 복음에 대해서 설명하기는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물론 이 모든 열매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나타나는 것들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가장 중심이 되시죠. 예수님을 거론하지 않고 사랑, 소망, 구원과 같은 뭐 이런 기독교의 핵심 교리들을 설명한다는 것은 매우 난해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핵심 교리들에 버금갈 정도로 우리가 좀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단어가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역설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영어로는 패러독스라고도 표현하죠. 이 단어를 빼놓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설명할 수가 없거든요. 우리가 뭐 어떤 성령의 열매가 무엇인지 그러한 것들을 바르게 배우고 추구해 나가는 그러한 삶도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이 모든 것들이 사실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시작되었다, 그것이기 때문에 십자가를 빼놓고 우리 기독교 복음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 사건이 만약에 없었다면 우리는 이 자리에 존재할 수도 없었을 겁니다. 그만큼 중요한 사건이고 하나님의 구속 사역이 완성되어지는 그러한 놀라운 사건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의 사건을 우리가 한번 들여다보면 너무나 역설적이거든요. 당시 십자가에 달린다는 것은 극악무도한 죄수가 받는 가장 끔찍한 형벌이었습니다. 너무나도 잔인하고 고통스러운 이 십자가를 진다는 건 그 누구도 피하고 싶은 일이었죠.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그야말로 처참한 죽음밖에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길이 생명의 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얼마나 역설적인 것이겠습니까? 아무리 봐도 죽음의 길인데 생명의 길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누가 봐도 저주받은 길인데 그 길을 걸어가야 축복이라고 말씀을 하신다는 거죠. 너무나 끔찍하고 고통스러운 길인데 그 길이 진짜 참된 영생의 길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십자가 사건에 대해서 더욱더 깊이 묵상하면 할수록 이것이 얼마나 역설적이고 모순적인 것인지를 곱씹어 보게 됩니다. 십자가의 사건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말씀들을 종합해 보면 역설적인 것들이 정말로 가득하죠. 우리 인간의 상식으로 기꺼이 받아들일 수 있는 내용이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방금 읽은 본문도 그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라는 이 말씀, 우리에게 너무나도 당혹스러운 말씀이거든요. 인간이 행하기에는 너무나 가혹한 그러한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박해를 받는다는 것은 내 생명에 어떤 위협이 가해질 정도로 괴롭힘을 당하는 그러한 모습이지 않겠습니까? 사실 우리 인간은 뭐 생명의 위협은 고사하고 나의 자존심을 살짝 긁는 소리를 누군가가 하면 안색이 변하게 됩니다. 뒤에서 내 욕을 했다라는 이런 말을 만약 듣게 되었을 때 화가 나기도 할 것이고요. 누군가가 나를 미워한다라는 이 사실을 알게 되면 나도 그 인간을 있는 힘껏 미워하면서 욕을 퍼붓고 싶어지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나를 박해하는 자가 있다면 그 사람을 힘껏 대적하고 몰아내고 없애버리는 것이 인간의 상식이라는 것이죠. 나를 못살게 구는 그 인간을 향해서 대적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는다는 것은 뭐 거의 성인 군자라고도 할 수 있을 것이고요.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바보 같은 모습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박해하는 자를 향해서 가만히 있으라 정도도 아니고 그를 축복하라, 이러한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활동하던 당시에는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했을 때 붙잡혀 가가지고 모진 고초를 당해야 됐고요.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지금보다 훨씬 더 신앙생활을 하기가 어려웠던 시절입니다. 사도 바울 자신도 그 누구보다 많은 박해와 또 고난을 당하는 사람이었고요. 상식적으로 인간이라면 복수를 꿈꾸거나 적어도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너희 다 심판받을 거다, 너희 다 지옥 갈 거다, 그러니까 좀만 기다려봐라, 너넨 다 끝장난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인내의 시간을 보내는 건 어찌저찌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죠. 인내가 아니라 그들을 축복하는 단계까지 지금 성경은 우리에게 요, 요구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잠깐 정신이 나가서 이러한 말을 한 것은 아닐까, 그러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정도의 그러한 메시지인데 그럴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비상식적인 가르침은 사도 바울보다 예수님께서 먼저 해주신 거고, 바울은 단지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서 그것을 다시 전달한 것밖에는 없거든요. 예수님께서 강해하신 산상수훈의 내용을 아마 잘 아실 텐데 그 내용들을 보면 뭐 이런 말씀들을 하시게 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그리고 사십사 절의 말씀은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다른 말씀에는 내가 웬만하면 다 아멘을 할 수 있겠는데 이 말씀에 진실로 아멘을 할 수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결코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냥 달라 하는 것도 아니고 내 속옷을, 나를 고발하는 자에게, 내 속옷을 빼앗아 가려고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 내어주라는 그런 말씀도 중간에 있단 말이죠. 그런 악랄한 자가 있다면 어떻게 해야 상식이겠습니까? 어떻게든 내 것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나를 방어하고 또 나의 억울함을 풀어내고 재판에서 승리를 하고 그 사람을 짓눌러 버리는 것이 상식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자를 눌러버리기는커녕 내 겉옷까지 내어주라라는 가르침, 인간의 시선에서 절대로 정상적이지가 않죠. 참고로 예수님 당시 속옷 겉옷의 개념은 지금하고는 많이 다릅니다. 더럽게 무슨 속옷을 빼앗아 가려고 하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요. 당시 문화를 살펴보게 되면 겉옷 안에 입고 있는 모든 옷들은 다 속옷입니다. 그래서 옷의 가치는요, 지금하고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높았고요. 서민에게 이 겉옷이라는 것은 평생에 한 벌만 가질 수 있을 정도로 아주 값어치가 높은 물건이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이 겉옷을 그냥 입기만 한 것이 아니라 잠을 잘 때 이것을 이불로 삼아서 잠을 자기도 했고요. 생계를 유지하는데 정말로 중요한 그러한 옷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겉옷을 내가 내어준다라는 것은 거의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는 것과 비슷합니다. 나에게 큰 도움을 주고 정말로 큰 은혜를 준 사람에게 이걸 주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인데, 나를 고발하고 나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나의 오른편 뺨을 치는 이러한 사람을 향해서 이렇게 내어준다는 것은 참으로 말이 되지 않는 소리죠. 사실 구약의 율법에는 이렇게까지 기록되어져 있지는 않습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갚으라 라고 명시되어 있죠. 하지만 율법의 완성이 되시는 예수님께서 구약의 율법의 진짜 의미에 대해서 분명하게 정리를 해주시게 되고, 그것이 산상수훈에서 이제 해주신 말씀인데요. 율법에는 살인하지 말라 이렇게 되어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형제에게 노하거나 욕을 하는 것만으로도 심판을 받게 된다라고 하시면서 율법의 내용을 갱신해 주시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구약의 율법을 인간이 모두 지켜내는 것도 사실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인데, 율법의 완성이 되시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들, 이 율법이 좀 더 강화된 것처럼 보이는 이 내용들을 우리가 다 지켜내기란 정말로 쉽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율법의 완성이 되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자는 구약의 율법에 구속되어서 살지는 않습니다. 율법을 지킴으로 우리가 행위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되었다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이죠. 그렇다고 해서 성경에 있는 율법의 내용들을 우리가 다 팽개쳐버리고 그냥 내 마음대로 자유롭게 살아가도 되는가 라고 했을 때 그렇게 받아들이기는 또 어렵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기록된 율법을 지켜내는 것보다 어떤 면에서는 훨씬 더 어렵고 훨씬 더 비상식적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 껄끄럽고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이런 비상식적인 예수님의 가르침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하지 않을 수 없거든요. 믿음의 길이 너무나 험난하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어렵지 않게 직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산상수훈의 내용만 봐도 아, 신앙인으로 살아간다는 게 이게 정말 보통 일이 아니구나 라는 사실을 우리는 충분히 깨달을 수가 있죠. 결코 쉬운 길이 아닙니다. 적당하게 어려운 난이도라면 내가 나름대로 결단하고 또는 각오를 하고 어떤 열정을 가지고 한번 도전해 볼 수 있겠는데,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라는 이와 같은 말씀은 적당한 난이도가 아니거든요. 도전을 한번 해보는 것 자체만으로도 이게 너무 어려울 정도로 지켜보고 싶지도 않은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기로 작정한 우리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절대로 무시할 수는 없거든요. 어떻게든 우리가 받아들이고 믿음의 길을 걸어내야만 하는데 분명히 이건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구구절절 설명드리지 않더라도 하루라도 감정이라는 걸 가지고 살아보신 그런 경험이 있는 분이라면 이것은 정말 어렵다, 안 된다 라는 사실을 잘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상식적이지 않은 말씀을 직면하기 전에 먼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묵상해 보는 겁니다. 이러한 말도 안 되는 난이도의 미션을 요구하시는 예수님은 도대체 어떤 분이신가? 예수님은 왜 우리에게 이러한 것을 명령하시는가? 이러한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산상수훈의 내용들을 자세하게 들여다보시면 우리에게 믿음의 길이란 어떠한 것인가, 이걸 가르쳐 주기도 하시지만 사실 이 모든 내용은 예수님 자신을 소개하고 있는 내용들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심령이 가난하셨고요. 예수님께서 의를 위하여 박해를 당하셨죠. 예수님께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착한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셨고요. 예수님께서 살인하지 않으셨고, 예수님께서 간음하지 않으셨고, 예수님께서 악한 자를 대적하지 않으셨고, 예수님께서 오른편 뺨을 맞으셨을 때 왼편도 돌려대셨고, 속옷을 빼앗아 가는 자에게 겉옷까지 내어주셨고, 예수님께서 원수를 사랑하셨고요. 예수님께서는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축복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어떻게든 지켜내야지 라고 결단하기 이전에 먼저 깨달아야 할 사실이 한 가지 있습니다. 이 모든 말씀은 사실 예수님께서 먼저 모두 다 지켜내신 것이고요. 이 말씀들을 지켜내시기 위한 최종적인 관문이 십자가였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십자가의 길이라는 것은 사실 그렇게 영광스럽지 않았습니다. 조롱과 수치, 난무하는 길이었고요. 아픔과 고통이 정말 극한에 달하는 그러한 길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른편 뺨이 아니라 짐승의 뼈 조각이 달린 그 채찍으로 자신의 온몸이 찢겨져 나가는 그러한 고통을 당하시면서도 자신을 때리는 그리고 조롱하는 그 자들을 대적하지 않으셨고 그냥 가만히 계셨죠. 사실 그들을 다 쓸어버릴 수 있는 능력이 있으셨습니다. 하지만 거기에서만큼은 본인의 능력을 조금도 사용하지 않으시고 그냥 그 수치와 조롱 그리고 아픔을 다 감내하시게 됩니다. 그 이유는 너무 잘 알고 있죠. 우리가 우리를 지옥에서 건져내시기 위해서, 우리의 영혼을 살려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대신 우리를 위해 희생하신 모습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너무나도 비상식적인 일들을 행하신 거죠. 우리는 오늘 말씀을 내가 지켜보겠다라고 결단하고 작정하기 이전에 먼저 기억해야 될 사실이 있다 말씀드렸는데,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라는 이 말씀을 받아들이기 이전에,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라는 이 말씀을 지켜보기 이전에 과연 누가 악한 자이고 누가 박해자인지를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건 다름 아닌 예수님의 입장에서 놓고 봤을 때 그 박해자는 바로 나였다는 사실이 드러나게 되죠. 우리는 아담의 타락으로 인해서 죄악 가운데 놓이게 되고요. 하나님을 배신하고 떠난 죄인의 위치에 서게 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또 불순종하는 죄인 중의 괴수 같은 존재가 되고 말았어요.
악한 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축복하기 이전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내가 원래 악한 자였고 내가 원래 지옥에 떨어져도 마땅했던 죄인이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먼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만큼 추악하고 더러운 존재였다는 거죠. 사실 우리 육체의 죽음에 대해서만 생각을 해봐도 이게 얼마나 아플까, 얼마나 괴롭고 고통스러울까, 그걸 예상해 보면서 큰 두려움에 빠지게 돼요. 그래도 육체가 죽음을 맞이하는 순간은 그렇게 오랫동안 지속되지는 않습니다. 고통이 극한에 다다르면 결국 끝이 있는 것이죠. 하지만 영혼의 죽음은 그 극한의 고통이 끝이 없는 것입니다. 육체의 죽음도 너무나 무섭고 두려운 것이지만 영혼의 죽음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수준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죄를 범하는 순간 끝없는 고통으로 들어가는 것이 마땅한 모습이었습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잘 나가도 남부럽지 않은 삶을 살아내었다 해도 끝없는 저 고통 속으로 들어간다는 그러한 우리가 저주 가운데 놓여 있었다면 그 인생을 성공한 인생이라고 말할 수 없겠죠. 내가 세상에서 아무리 멋있게 살았을지라도 결말이 반드시 멸망이 될 수밖에 없다면 그건 아무리 우리가 이 세상에서 잘 나가도 의미가 없습니다. 원래 우리가 그러한 존재였다는 거죠. 내가 악한 존재였고 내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예수님을 박해하는 죄인이었습니다. 이러한 우리를 구원해내시기 위해서 끝없는 죽음의 고통을 견뎌내신 그 예수님, 정말로 비상식적인 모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악한 자를 위해, 원수 같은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은 오른편 뺨을 쳐버리는 극악무도한 우리를 위해서 주님이 왼편의 뺨을 돌려대시게 되죠. 예수님은 원수 같은 우리들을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하셨고, 우리가 깨닫고 돌이키기를, 회개하고 우리가 생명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간절하게 소망하시면서 우리를 위해 기꺼이 축복해 주셨습니다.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과 같은 박해자를 위해 축복하라 라는 이 엄청난 말씀을 너무나 쉽게 내뱉을 수 있었던 이유는 바울도 예수님께 이러한 은혜를 먼저 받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원래 예수님을 박해하던 자였죠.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다가 옥에다가 가두고 열심히 괴롭혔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바울의 악행을 그대로 방치해 두셨다가 나중에 심판대 앞에 왔을 때 너 지옥 이렇게 선교하셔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자신을 박해하는 바울 앞에 나타나시게 되고 악한 일을 행하는 그를 친히 만나 주시게 돼요. 그리고 바른 길이 무엇인가 그것을 제대로 보여주시고 그를 위대한 사도로 사용하시게 됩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과 같이 우리 힘으로 도저히 실행하기가 어렵고 불가능한 내용을 마주했을 때요, 악으로 깡으로 이걸 지켜내겠다고 결단하기 이전에, 아니면 이건 도저히 내가 할 수 없어 라고 포기하기 이전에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될 사실이 있었습니다. 이건 나를 더 괴롭게 고난스럽게 만들기 위한, 나를 고생시키기 위한 주님의 심술이 아니라 죄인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를 보여주는 우리를 향한 사랑의 열매였다는 사실을 우리는 먼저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주님은 비상식적인 일을 행하실 수밖에 없었고요, 역설적이고 모순적인 일을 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도 거룩하시고 공의로우신, 그리고 전능하신 크신 하나님께서 죄인을 사랑하시고 죄인을 위해 죽으신다는 것 자체가 이미 역설이고 모순이거든요. 죽을 죄를 지은 자는 죽는 것이 정설입니다. 그게 너무 마땅한 일이고 상식적인 일이죠. 그런데 주님께서 이러한 정설을 깨뜨리신 것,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상식을 깨뜨리실 정도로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너무너무나도 사랑하셨구나 라는 걸 우리는 깨달을 수 있는 거죠. 기독교는 역설이고 모순일 수밖에 없습니다. 높고 위대하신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낮고 천한 죄인들을 위해 대신 죽음을 선택하신 그것 자체가 너무나도 역설적인 일이기 때문입니다. 기독교가 역설적인 이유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 때문이죠. 십자가라는 것은 분명히 죽음의 길이고 고통의 길입니다. 수치스러운 길, 조롱이 난무하는 길이고요. 가장 낮고 천한 존재가 되어지는 길입니다. 그 길은 모든 희망과 소망조차도 사라지는 길이죠. 아픔과 고통과 수치와 죽음, 인간이 당할 수 있는 최악의 고통만을 남겨놓는 그러한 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길을 걸어가신 거죠. 이런 괴로움과 고통밖에 없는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이유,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결국 생명의 길로 반전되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 십자가의 주인공은 원래 예수님이 아니라 나였는데 예수님이 대신 그 길을 걸어가시고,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죽음으로 끝나실 수가 없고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게 되죠. 나무에 달려 죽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저주를 받는 모습이다 라고 신명기에서 알려줍니다. 죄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고 그 결말은 이렇게나 끔찍한 것이다 라는 걸 보여줌과 동시에 거기 예수님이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셨다라는 사실까지 볼 수 있는 거죠.
지옥을 상징하는 그 십자가, 원래 내가 달리는 것이 정설이지만 우리를 위해서 고통, 우리를 고통에서 건져내시기 위해 주님이 역설적인 일을 행하신 그 모습이 우리 기독교의 복음입니다. 의인을 위하여 하신 일이 아니죠. 죄인을 위해 죽어야만 했던 우리를 위해서 주님은 십자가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만 해도 예수님은 패배했다, 악한 세력들이 승리한 것처럼 그렇게 보여졌어요. 예수님이 실패하시고 악한 영들이 성공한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완전히 역전되어서 악한 영들은 짓밟히게 되고요. 그리고 우리 예수님께서 승리하시는 그러한 모습으로 변화되어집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은 아무런 희망도 소망도 없었던 우리에게 천국이라는 놀라운 소망을 보여주셨고요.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겨지는 어마어마한 축복을 선물로 주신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더 악한 방법으로 악을 물리치지 않으셨고 선으로 악을 이겨내신 그 모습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셨습니다. 그분의 사랑으로 이기셨고 겸손으로 승리하셨고요. 낮아짐을 통해서 가장 높아지는 그 자리에 앉으신 것이죠. 너무나도 역설적인 예수님의 방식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승리자로 변화시켜 주시기 위한 예수님의 참된 승리 방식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죄악을 이길 수 있는 방법, 승리의 비결에 대해서 바울은 이렇게 제시를 합니다. 오늘 본문으로 읽은 십사 절 말씀이죠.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인간의 상식, 인간의 생각, 인간의 본성으로는 이해할 수도 없고 지켜낼 수도 없는 이 어마무시한 말씀을 이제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이면 되겠습니까? 내 지식과 내 능력으로 이 말씀을 받기 전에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 신앙이 필요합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실천해내는 것도 매우 중요한 믿음의 결과물이겠지만 그 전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정말로 필요할 줄로 압니다. 악한 나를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을 떠나고 예수님을 박해한 우리들을 저주하지 않으신 예수님을 내가 바라볼 수 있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죠. 불뱀에 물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대 위에 들려진 놋뱀을 바라보듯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그 십자가를 통해서 나의 죄를 바라보면서 그 십자가를 통해서 극악무도한 나를 용서해 주시고 사랑하신 주님을 발견하는 것, 그것이 가장 먼저입니다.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고 원수를 사랑하는 모습, 이와 같은 선으로 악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내 힘으로 안 되거든요.
나를 구원하신, 나를 위해 먼저 그 길을 걸어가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 밖에는 없습니다. 그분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봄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마음을 우리는 간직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원수를 품는 것조차도 예수님을 바라보면 가능해질 겁니다. 원수 같은 나를 위해서 십자가도 마다하지 않으신 예수님을 내가 진실로 볼 수 있다면, 그 사실을 내가 정말 깨닫고 믿고 살아간다면, 그 믿음이 있다면 그때야 비로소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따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은 받아본 자만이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주님이 요구하시는 이 비상식적이고 참 역설적인 이 사랑을 해 나갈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먼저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사랑해 주셨기 때문이고요. 우리가 그 사랑을 분명하게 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오늘 사도 바울의 이 권면을 받아들여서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고 저주하지 않고, 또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 수 있는 그런 정말 성숙한 신앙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는 것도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함께 즐거워해 줄 수 있겠지만, 함께 슬퍼해 줄 수 있겠지만, 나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서 그렇게 하는 것은 상식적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의인들의 즐거움과 슬픔에만 동참해 주신 게 아니죠. 죄인된 우리의 눈물을 주님은 닦아주셨고요. 죄인된 우리가 영원히 회복될 수 있는 영적 즐거움을 누릴 때 주님은 시샘하신 것이 아니라 그 누구보다 즐거워해 주셨고 기쁨을 주체하지 못할 정도로, 기쁨을 이기지 못하실 정도로 기뻐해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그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죠. 내 힘으로, 내 의지로, 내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걸로는 오늘 말씀을 도저히 지켜낼 수 있는 방도가 없어요. 죄인된 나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먼저 이와 같은 일을 행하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고 거저 받은 사랑을 내가 거저 나누어 주는 것뿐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 사랑을 전하며 나누며 선으로 악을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런 귀한 믿음의 모습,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천국을 향해서 담대하게 발걸음을 계속해서 걸어나갈 수 있는 저와 여기에 모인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